좋아. 돼가고 있어. 너무 순조롭군. 아, 근데 지형이 너무 마음에 안 든다. 주변이 산이네. 꼭 우리 동네 같아. 광물을 캐야 되는데. 있는 거 다 캐자. 어? 잠깐만. 아니, 슬라임이 아니라 좀비구나. 한 대 때려줘야죠. 경험치 개꿀. 오, 딱, 딱 여덟 개네. 제가 호퍼 성애자거든요. 호퍼를 겁나 좋아함. 근데 철이 없어. 철이 많이 없어서 호퍼를 막 만들고 싶어도 못 만들어. 얘 구워야 되는데 이제 보니까 한 개 더 만들어. 화로. 없으면 만들면 되지. 화로를 만듭시다. 화로. 어, 없네. 요거 하나 만들어. 식량을 많이 준비해 갖고 가야지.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. 저기도 횃불을 더야겠는데? 식량 개꿀. 흑, 흑. 아니, 왜 좀비 고기를. 버릇이야, 버릇. 이것도. 올라가서 가자. 횃불. 여기도 좀비 spawner 있으면 좋은데. 근데 좀비 spawner는 딱히 효율이 안 좋아요. 스켈레톤 spawner는 좋아. 아! 아! 네가 왜 여기서 나와? 이 새끼야. 너 이리 와봐. 망했는데? 어! 큰일 났다. 아! 살았다. 어, 빵 먹자, 빵. 좋은 건 아껴 먹어. 빨리 횃불을 더야겠어. 방금 같은 불상사가 일어나기 전에. 뭔 소리야? 횃불이 부족해요. 횃불이 부족해요. 철이 있다. 이건 좋았네. 이러다 길 잃을 것 같아, 근데. 끝이 없는데. 오, 야! 너무 이거 공포인데? 아니, 완전 어두운데. 아니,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스켈레톤 활 날아오니까 완전 공포인데? 허! 나 죽는다. 어, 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살았다. 아니야, 아니야. 불안해. 이거 되게 쓸데없는데 그냥 갈까? 들어가자. 어, 끝났다. 오케이, 오케이. 식량이 부족해. 횃불은 많네. 아니, 횃불이란다. 석탄, 석탄. 너무 많은데? 귀찮은데 이걸 캐는 거. 엥. 왜 철이 한 개밖에 없냐? 한 개밖에 없었냐? 아니야, 내가 안 캔 거일 거야. 귀찮아, 귀찮다고. 다 캤나? 끝이지? 오케이. 석탄. 이제 여기는 다니기 귀찮으니까 막아버립시다. 딱 맞네, 네 개. 설마 밖에 밤이야? 이런 노래가 나오는 걸 보니까. 주황색하고 초록색을 보니까 뭔가 떠오르려고 하는데 뭔지 모르겠다. 좋아요, 좋아요. 아! 안 좋아요. 횃불 내놔. 나가는 길이 어디냐? 아까 여기서 스켈레톤 봤었고. 아, 두근두근했다. 진짜. 다른 사람이 마크하면서 쫄보대는 거 보고 아하하 나는 안 그러는데 이러고. 어, 맞다. 놀렸었는데 나도 똑같네 뭐. 밤인가? 밤이겠지? 새벽이 아니라 밤이겠지? 빨리 집 가자. 빨리 집 가자. 아니다. 일단 집에 가야 안전해. 밤을 새든 말든. 저기 있다, 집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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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